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일 년 동안 말을 탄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제가 첫 번째로 탄 말은 리플이에요. 리플이는 흑마이고 아직 어려서 빨리 나가려고 하지만 리플이는 장애물도 잘하고 다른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요. 그런데 단점이 있어요. 당근을 주려면 리플이가 다 먹어버리는 것이죠. 그래서 다른 애들을 못 주는 경우도 많습니다. 두 번째로 탄 말은 블랑코예요. 저는 랑코가 좋아요. 왜냐하면 처음으로 구보를 했고 장애물도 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랑코도 저를 많이 의지하는 것 같아요. 단점이 있어요. 블랑코는 구보를 잘 안 나가서 블랑코가 잘 가게 채찍과 박차를 써도 안 가서 코치님이 타고 주셨어요. 방향을 바꾸어 블랑코를 탔는데 글쎄 방향을 바꾸니까 잘 가요. 방향을 바꾸어 구보를 여러 번 돌았답니다. 오늘 영상 재밌었죠? 그럼 안녕. 저는 지금은 승마를 안 하고 일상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안녕.